랭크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내가 왜 한국에 왔나를 설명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최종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나는 망했다야. 나는 망했다인데 이걸 설명하기 전에 제일 먼저 설명해야 될 게 결, 결론이 일단 나는 망했다야. <clears throat> 결론부터 말하고 시작할게. 왜 망했느냐. 내가 왜 이번에 다시 한국에 왔냐면은, 아, 이거는 뭐 녹화할 건 없어. 이거 별로 재밌는 내용 아니야, 얘들아. 별로 재밌는 내용 아니고 <clears throat> 내가 왜 이번에 한국에 왔냐. 이제 일월 이십일에 한국 서버 랭크가 초기화 된다는 소식을 들었지. 한국 서버 랭크가 초기화 된다는 소식을 들었고, 일월 이십육일 날, 이거는 난 원래부터 알고 있었는데 이제 발표가 났다니까 마-, 말해도 되겠지? 관계자한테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육 일 뒤인 일월 이십육일 날 중국 서버 랭크가 초기화였어. 그래서 이 육 일간의 간격이 있잖아. 보통 이제 최초 챌린저가 발생하는 날짜가 사 일이야, 사 일. 최초 챌린저가 발생하는 날짜가 시즌 시작 후에 평균 사 일인데, 그러면 이십육 일 이전에 이미 한국에서 최초 챌린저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나는 일단 이십 일 날 초기화가 되면은 한국 서버에서 최초 챌린저 도전을 하고, 그리고 최초 챌린저가 나오면 다시 중국으로 가서 또 다시 여기서 또 도전을 하려고 그랬지. 근데 원래는 이걸 할, 그래서 최초 챌린저 도전을 하려고 이거 도전을 양쪽에서 다 도전을, 근데 지금 <clears throat> 그 이제 인벤에 떴잖아. 지금 이 이천십육 랭크는 자유팀 and 솔로로 분리됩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듀오나 팀 랭크가 완전히 사라지고 이제, 이제 자유팀 대전 모드랑 솔로 랭크 이렇게 두 개로 이제 바뀐다는 건데, 구분 방식이 이게 안 나온대. 이게 솔로 랭크가 안 나온대. 이게 몇 주 뒤에 나온대. 어? 근, 그러니까 지금 이거밖에 안 열리는 거야, 자유팀 대전 모드. 근데 이거 올려봤자 무슨 의미가 있냐고. 어? 이거 올려봤자 어? <laughs> 뭐해, 이거 올려서 씨발 이거 채, 챌린저 찍어봤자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중국도 똑같겠지. 근데 그 간격의 차이가 있기를 지금 바라고 있는데, 아무튼 나는 어? 아, 이십 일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또 미뤄진 거잖아. 지금 족같아.
이 자유팀 대전, 그리고 여기 인벤에 나온 거 보면은 시즌 보상이 자유팀 대전 모드에 집중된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 지금 여기 보면 일반 편리한 팀 구성이라고 있어. 이게 자기 포지션 정해서 가는 거거든? 근데 인기가 좆도 없어요. 처음 나올 때는 오 좋을 것 같다 이랬는데 애들 다 일반 비공개 선택만 하지 편리한 팀 구성을 안 해. 그래서 이제 이걸 왜, 왜 먼저 이것만 활성화를 시키느냐. 이거 존맛골 날 것 같으니까 당연히 이거 두 개 동시에 나오면 사람들이 뭘 하겠어. 무조건 이것만 해. 어? 솔로 랭크만 해. 그니까 이거부터 내보내겠다 이거야. 그러면 랭크는 이거밖에 없는 거야. 이거 먼저 내보내면은 이게 없는 상태니까. 이거는 어, 역사상 최초로 솔로 랭크가 사라진 순간인 거야 지금. 거의 농민 봉기를 통해서 이거는. 아무튼 뭐 벌써 이렇게 됐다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우리가 혁명을 할 수도 없는 거고. 아무튼 이거부터 나오는데 이거 나오고 좀 이따 이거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뭐 아무리 시즌 보상이 여기에 집중되고 뭐고 아무리 이걸 정책적으로 밀어줘도 내 생각에는 솔로 랭크가 나오는 순간 사람들은 솔로 랭크만 해. 일단, 일단 프로들 있잖아. 아니 프로들이 다인큐 하겠어? 이거? 안 해. 절대 안 해. 이거 절대 안 해. 미쳤다고 다인큐를 왜 해. 무조건 솔로 랭크만 한단 말이야. 아 그래 뭐 너 재미삼아 한 판 하겠지 트롤 하면서. 어? 어, 막 미드 하이머디 뭐 서포트 하이머딩거 한 판 하고 싶으면 하겠지. 어, <clears throat> 막 미드 가렌 이런 거 제, 좋은 거 재밌는 거 많잖아. 그런 거 할 때 하겠지. 아는 사람들이랑. <clears throat> 이거는 나오지만 뭐 할 게 없어서 나도 이걸 하긴 하겠지. 나오면 올려봤자 의미가 없어. 이거 올린다고 뭐 누가 알아줘? 이거 일 등 한다고? 와, 님 다인큐 일 등이시네 뭐 이런 거. 너네 지금 팀랭크 일 등 무슨 팀인지 알아? 모르잖아. 똑같아. 아니 팀랭크 일 등이 뭐해. 갑자기 어? 어떤 애가 와가지고 야, 나 팀랭크 일 등인 팀 소속원이야 이러면 와, 너 잘한다 이래? 아니잖아. 응, 버스 꺼져 이러지. <clears throat> 응, 버스 꺼져가 나오기 전에 물론 그님티가 먼저 나오겠지. 음, 그래서 솔로랭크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 이랬는데 마스터도 안 된다 이러면은 내 다음 버스 이걸로 끝나는 거지 뭐. <clears throat> 이거 일 등 해봤자 이걸 일 등 하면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어. 알아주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지금처럼 이제 오 대 오 최상위 팀에서 이제 이 팀랭크 순위 가지고 부심 부리는 사람들은 오, 그 사람 일 등 팀 아니냐? 이렇게 알아준다고. 어, 한, 한, 우리나라에서 한 삼백 명 정도가 알고 있겠지. 이거 일 등 하면은. 그래. 근데 삼백 명이 알아주는 거 일 등 하려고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
이걸로 아무리 올려봤자, 어? 주변 친구들도 다인큐 랭크를 인정을 해주겠어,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쓰레기야, 쓰레기. <clears throat> 아니, 나는 이거 하려고 왔는데 지금 이거밖에 안 나와서 망한, 망한 거고. 음. 아니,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걸 지금 팀랭크, 솔로랭크 그냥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은, 그래, 내 팀랭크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게, 근데 팀랭크 일 등에 필요한 거는 실력이 아니라 시간이야, 시간. 팀랭크 일 등을 찍으려는 티어의 최소 조건은 내가 볼 때 다이아 한, 다이아 일 정도 되는 애들 다섯 명이 모여서 팀워크 열심히 맞추면 일 등 찍을 수 있어. 그게 팀랭크 일 등 수준이야. 다인큐 일 등도 뭐 수준 <laughs> 비슷하겠지. 처음에 물론 사람들이 그거 하니까 높- 수준 높겠지만 시간 지나서 다 솔로 랭크로 빠지면 다인큐는 또 어차피 그들만의 리그가 될 텐데 왜 하지 이거? 어, 솔로 랭크랑 다인큐랑 이제 지금 나오는 것 중에서 지금 내 시즌 오 엠엠알 있잖아. 이게 이제 둘 다 적용이 돼. 그걸 보니까 둘 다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다인큐에도 적용이, 적용이 되고 솔로 랭크에도 적용이 되는데, 예, 처음에 다인큐에 적용이 되고 나면은 이 솔로 랭크가 나중에 열리잖아. 처음에 적용된 그 엠엠알로 가지고 다인큐에서 무슨 지랄을 해봤자 아무 영향이 없고, 이 솔로랭크 나올 때는 아무 영향이 없고, 솔로랭크 나올 때는 다시 이 시즌 오 마지막 엠엠알이 반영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 다인큐 정말 할 필요 없어. 할 필요 없는데 나오면 심심해서 하겠지. 어, 근데 나는 되게, 그러니까 사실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팀랭크 없애고 이렇게 다인큐랑 솔로랭크 두 개로 나눈 게? 근데 내가 <laughs> 짜증나는 건 이거 왜 늦게 나와, 늦게, 늦게 내보내냐고. 여기 라이엇 직원님 글 보니까 솔로 랭크를 늦게 내보내는 이유가 그 듀오를 제외한 완전한 솔로 랭크잖아 이제. 그래서 matchmaking 그 방식을 조절하는데 시간이 걸린대. 이거 솔직히 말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오히려 더 쉬워지는 거 아닌가, 듀오 없어지면은?
그러니까 이거 그냥 무조건 다인큐 밀어주는 건데, 아, 이거, 이거는 그래, 다른 나라에서는 될 수도 있어도 우리나라 종특상 절대 안 될 텐데. 우리나라는 그 점수 올리는 이유가 뭐야? 다른 사람한테 자랑하려고 올리는 건데 인정받지 못하는 점수를 누가 올리려고 하겠어 이거. 뭐 존목하면서 그 소수의 안정감을 누린, 그 소수 집단 내에서 안정감을 찾는 그 존목종자들, 내가 원랜디 할 때 그러잖아? 원랜디 할 때 이제 소수의 존목 집단 안에서 안정감을 찾는 그런 사람들은 다인큐를 하겠지만, 지금 게임하는 사람들 다 당연히 솔로랭크 하겠지. 그러니까 다인큐가 왜 의미가 없냐면, 네가 진짜 다인큐인데 혼자서만 돌려서 일 등을 찍었어. 혼자서만 돌려서 일 등을 찍었는데도 안 알아줘, 다인큐 특성상. 그래서 이제 다인큐 돌릴 이, 그 의욕이 안 생기는 거야. 어, 어, 동근아 형 지금 방송 중이야.
네, 형. 어, 네.
너 잠깐 게임 더 할 거야?
네, 하려고 했는데 왜요?
어, 잠깐 게임 더 하고 있어 그럼.
네?
게임 더 하고 있어. 나 잠깐 방송 좀 할게.
아, 네.
음. 지금 말하는 거 확실한 거야? 라고 물어보시는데 여기 떴으니까 당연히 확실하겠죠. 걔 완전히 떴는데. <clears throat> 자유 팀랭크로 시즌 시작하고 몇 주 뒤에 솔로 랭크도 시작된다고 합니다. 솔로 랭크는 여전히 시즌 오 엠엠알에 기반을 둠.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인큐, 다인큐 엠엠알은 솔로 랭크에 영향을 못 미치는데 솔로 랭크 엠엠알은 다인큐에 영향을 미친대. 솔직히 몇 주도 몇 주인지 모르겠고, 아 그냥 중국 가야 되나 다시? 진짜 시즌 초기화되면 한국에서 빠르게 한 일주일만 땡기고 갈라 그랬는데 망했어. 아니 다인큐 해라 이거야 처음에 결론이. 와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잘 나눈 것 같거든. 이거 솔로랭크 나 솔직히 듀오 되는 것도 그동안 존나 짜증났는데 이제 완전히 솔로랭크로 바뀌어서 그거는 기분 좋은데, 아, 되게 되게 잘 나눴어. 그리고 진짜로 팀랭크 삭제하고 이렇게 나눈 게. 근데 왜 이거 늦게 내보내주냐고. 와, 정말 같이 내보내줬으면은 정말 최고의 패치였을 텐데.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솔랭은 이제 진짜 솔랭만 되니까 버스, 버스도 없지. 그리고 아마추어들이, 그러니까 아마추어나 프로나 다 왜 솔로랭크로 가냐면은 이게 솔로랭크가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자기 가치를 입증할 수 있는 곳이잖아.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다인큐로 아무리 올리는 것보다 솔로랭크 올려서 이제 프로팀 감독이나 코치 눈에 들어가는 게 훨씬 좋지. 그리고 프로들은 연습하기에 당연히 솔로랭크가 훨씬 좋을 테고. 아, 픽창은, 픽창은 그냥 잘 바뀌는 것 같던데. 어, 뭐하지 진짜. 야, 그리고 사실 지금도, 지금 솔로랭크에서도 듀오, 듀오 하면은 별로 안 좋아. 듀오 페널티가 워낙 심해가지고 그냥 무조건 솔랭 하는 게 나아. 재미로, 듀오는 재미로 하는 거지 점수 올릴 목적으로 하는 듀오는 거의 없을걸? 점수 높으면 높을수록 듀오 페널티 더 심해져. 그리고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아, 노답이다 진짜. 어떡하지 이제. 아, 심지어 이 솔로랭크가 언제 나오는지라도 정확히 알 수 있으면 또 계획을 세울 텐데 그냥 무작정 미뤄져 있으니까 지금 중국 가기도 애매하고. 아, 어떡하지 진짜.
지금 모든 의욕이 사라졌어. 내 진짜, 와, 진짜 일월 이십일부터 <laughs> 열심히 해야지 이 생각으로 어? 방송도 하루에 어? 중국 방송이지만 중국 방송도 하루에 열 시간씩 이상 하고 게임도 무조건 다시 예전처럼 열여섯 시간 이상 하고 이렇게 막 의지를 불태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음 솔로 랭크는 좀 이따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니까 왜? 왜? 아, 아, 당연히 다인큐라도 하겠지. 근데 그냥 싫다고 존나. 어? 하기 존나 싫다고. 랭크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이거 하겠지. 그럼 내가 설마 일반 하리? 아, 이것도 일 인큐 돌릴 수 있어. 다인큐도. 그리고 다인큐 혼자 하겠지. 아니, 나는 그 뭐지? 한국, 한국 엘오엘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어, 나를 처단해야, 처단해야 하는 대상, 악의 대상으로 바라보는데 내가 어떻게 그분들한테 정보를 얻을 수 있겠어. <laughs> 지금 중국 쪽에서는 어, 그래도 좀 떴으니까 그런 게 되는 거지. 아, 실제로 악의 대상 맞지. 아, 그니까 잘 봐봐. 뭔가 아까 설명해 줬잖아. 지금 시즌 오 마지막 엠엠알 있지. 일단 이게 어디 적용이 되냐면 내일 다인큐가 나오잖아. 이 다인큐 배치고사에 적용이 돼. 일단 배치고사에 적용이 돼. 근데 그게 이제 그 그렇게 적용이 돼서 네가 다인큐를 열심히 돌려. 열심히 돌리는데 그 다인큐에서 열심히 돌린 그 엠엠알은 이 솔로랭크에 적용이 안 돼. 솔로랭크가 나올 때는 다시 시즌 오 마지막 엠엠알, 그러니까 다인큐 처음 시작할 때 줬던 엠엠알이 다시 적용이 되는 거야, 이 솔로랭크에. 그러니까 다인큐는 네가 솔로랭크 할 생각이면 사실 연습 목적 외에는 아무런 승패에 연연을 안 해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솔로 랭크가 나오기 전까지 솔로 랭크가 나오기 전까지 다인큐를 한 판도 안 하잖아. 그러면 그냥 이 시즌 오 마지막 엠엠알이 둘 다 적용이 되는 거야. 만약에 적용되는 방식만 똑같다면 뭐 비슷하게 적용되겠지.